여호수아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육십삼 절. 본문과 주제 소개. 여호수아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육십삼 절은 유다 지파가 받은 상세한 땅 분배 목록을 보여준다. 본문은 단순한 지명 나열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현실화, 그리고 부분적 순종과 미완의 정복이라는 주제를 담고 있다. 특히 마지막 절 육십삼 절에서 유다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다. 이는 구원 이후에도 남아있는 불순종의 잔재, 타협의 현실을 보여준다. 배경. 여호수아는 가나안 정복을 완료하고 지파별로 땅을 분배한다. 유다는 가장 큰 지파 중 하나로 넓고 전략적인 땅을 받는다. 분배는 하나님의 언약이 역사 속에서 구체적으로 실현되는 과정이다. 핵심 메시지. 일. 하나님은 추상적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복을 주시는 분이다. 이. 받은 복은 관리와 책임, 순종의 과제를 수반한다. 삼. 약속이 성취되었어도 남은 싸움과 영적 전쟁은 계속된다. 본문 묵상. 일. 하나님은 추상적 복이 아니라 구체적 삶의 자리를 주신다. 본문의 지명들은 생소하고 길지만 각 이름은 한 가문의 삶과 터전, 미래를 의미한다. 하나님의 은혜는 복받았다는 감정이 아니라 실제 삶의 구조와 환경을 바꾸는 현실적 은혜다. 오늘 나의 직장, 가정, 사역의 자리도 하나님의 분배된 기업이다. 그러므로 나는 어디서 사느냐보다 어떻게 살 것이냐를 물어야 한다. 땅은 선물이지만 그 위의 삶은 책임이다. 이. 유다의 광대한 기업은 은혜이자 소명이다. 유다가 받은 땅은 가장 크고 전략적으로 중요했다. 그러나 넓은 땅은 넓은 책임과 싸움의 영역을 의미한다. 은혜는 마치 평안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더 큰 싸움과 사명을 부른다. 성장은 곧 새로운 전쟁의 시작이다. 하나님이 나를 넓히실 때 편하게 살라는 뜻이 아니라 감당하라는 부르심이 깔려있다. 삼. 남겨둔 죄 미뤄둔 순종은 미래의 위협이 된다. 육십삼 절은 본문의 방향을 바꾸는 중요한 문장이다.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유다 자손이 오늘까지 예루살렘에서 그들과 함께 거주하니라. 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지만 완전히 순종하지 않았다. 거기까지는 어려우니까 나중에 하자라는 타협이 이스라엘의 역사 전체를 흔드는 영적 오염의 시작이 된다. 신앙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무지보다 타협이다. 타협은 언제나 결과가 아니라 씨앗으로 존재한다. 나의 신앙도 크고 다 채워진 것 같지만 한 줄의 타협, 한 칸에 미뤄둔 순종이 내 삶에 상처를 남긴다. 오늘 나는 남겨둔 죄를 그냥 두고 있는가? 언젠가 해결하겠다는 마음으로 죄와 공존하고 있는가? 오늘의 묵상 정리. 여호수아 십오 장은 지루한 지명 목록 같지만 그 안에는 세 가지 중요한 영적 진리가 담겨 있다. 일. 하나님은 구체적인 삶의 자리를 주신다. 이. 넓은 은혜는 넓은 책임과 사명을 요구한다. 삼. 타협과 미뤄둔 순종은 미래의 위협이 된다. 신앙은 은혜의 시작과 순종의 완성이 함께 필요하다.
오늘의 결단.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완전한 순종으로 완성하겠습니다. 미뤄둔 죄, 타협한 습관, 회피한 사역의 부분을 오늘 한 걸음씩 실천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자리에서 도망치지 않고 싸우겠습니다. 묵상 질문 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구체적인 자리, 가정, 직장, 사역 중 내가 은혜로 받기보다 부담으로 느낀 부분은 무엇인가요? 이. 내가 지금 타협하고 공존하는 죄는 무엇이며 그것을 언젠가가 아니라 오늘 다루기 위해 무엇을 결단할 수 있을까요? 삼. 하나님이 나의 삶의 영역을 넓히실 때 나는 그것을 편안함으로 해석하나요? 아니면 사명으로 받아들이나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